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0월 19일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비트코인 68,000달러 플러스 1.2%, 채널 상단 미세하게 돌파하고 이대로 7만 달러 올라준다면 본격 새로운 상승장 시작이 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55.2%로 9월 19일 50% 금리 인하 이후 고점 찍었던 55%도 돌파. 2019년 비트코인 dominance 60%까지 올랐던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도 알트코인보다는 믿을 거는 비트코인 뿐이라면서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몰렸던 거죠. 21년 알트코인 불장에서는 이더리움 staking과 layer 2 코인, smart contract 코인들 나오면서 dominance는 30%까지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45% 기점으로 해서 이상으로 올라가면 코인의 자산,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기능이 부각이 되는 거고요. 연준의 금리 인하와 달러 가치 하락하니까 전체적인 코인 상승하는 건데 믿을 만한 코인은 비트코인이라면서 제일 먼저 오르는 거죠. 반대로 금리가 최저점으로 내려가면 낮아진 은행 금리의 알트코인으로도 자금 들어오면서 비트코인 dominance는 낮아지게 됩니다. 알트코인 불장은 오른쪽 상단에 최소 100bp 인하해야 한다고 공지 올려두고 있는데 최근 낮아진 거래량에 알트코인 30%, 10% 상승 나오면서 심상치 않고요. 미국 대선 있고 나서 7일에 빠르게 금리 인하까지 돼서 연준도 새로운 대통령 위한 big cut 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알트코인 공부 중경투하고 잘해두셔야지 다음 알트코인 불장에서 수익률 매우 높을 수가 있습니다. 알트코인은 30%가 아니라 2배, 3배 오르는 코인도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움직임이 전고점 넘기기 위한 빌드업 단계인데 한 번 더 내려갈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상승 관점이고요. 블랙록 CEO 매주 나와서 비트코인이 새로운 자산 클래스다, 금골드처럼 될 것이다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래리 핑크가 2005년 상장시킨 블랙록 금골드 ETF 보면 상장 이후 7개월간 횡보했지만 ETF 상장으로 인해서 저점이 최근 비트코인처럼 매우 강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전고점 넘기는 순간 플러스 30% 상승하고 큰 조정 없이 계속 오르는 모습이 앞으로 비트코인도 유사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여기 골드 ETF 상장 되고 나서 화살표 2개 만든 구간이 현재 비트코인 움직임과 매우 유사할 것이라 생각되는데 비트코인이 2021년처럼 빠르게 2배, 3배 오른 거 아니지만 30%에서 20% 정도는 쉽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으로 생각하면 7만 달러 돌파 이후 9만 달러까지 가는 정도의 단계적인 상승이 예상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알트코인은 불장으로 선별적인 알트코인 상승은 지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알트코인 단타 구간이라는 건데 업비트 알트코인 움직임 보면 빅타임 디센트랜드 플러스 37%, 12%, 셀로 온도코인도 플러스 10% 오르는 반면에 하락 오는 코인들은 센티넬 프로토콜, 칠리즈, 룸 네트워크 등 마이너스 1% 이하로 하락이 상대적으로 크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만 안정적으로 횡보하게 되면 알트코인 중에서도 제대로 못 상승한 알트코인 위주로 플러스 30%, 10%씩 충분히 단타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움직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속보로 우리 리플 항소 문건에 대해서 SEC가 결국에는 제출을 했고요. 항상 리플 소송이나 항소 관련해서 일정보다 일주일 최소 4일은 빠르게 제출하던 SEC였는데 이번에는 데드라인 기한을 이틀 남겨두고 겨우 항소 문건을 제출을 했고요. 늦게 제출한 것은 SEC 내부적으로도 고민이 많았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코인판 민심이 완전히 SEC에서 돌아서고 회의적인 분위기라 최대한 시장 안 건드리려고 항소 문건 조정을 많이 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번 SEC 항소 문건에서 리플이 가장 크게 수혜를 본 것은 SEC가 1심 법원에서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에 대해서는 항소를 안 했다는 점입니다. 리플의 법률 수석 알데로티도 다시 한 번 더 분명해졌다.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강조를 했고요. 2020년 리플 소송 첫 시작했을 때부터 리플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전체가 증권이라면서 SEC 규제받고 증권법 아래 있다. 소송 리스크는 항상 존재를 했습니다. 그러나 4년 만에 결국 리플은 증권 아니라고 1심 판결을 받아들였고요. 코인베이스 포함 미국 3대 코인 거래소 블랙록 직속의 1등 세력인 그레이스케일도 올해 들어 리플 다시 거래를 시작한 만큼 증권이 아니라는 점 업계 내에서도 인지를 하고 있다 볼 수가 있죠. 대신 SEC가 항소한 부분은 리플의 moral hazard, 도덕적인 부분입니다. 리플 프로그래밍 판매를 방조한 혐의와 내부 직원들에게 무분별하게 분배한 것이 현행법 위반이다. SEC 이정 주장을 반복을 했고요. 이에 대해서 이번 SEC 항소에서는 리플 증권 아니다는 배제하고 도덕적인 문제에 대해서만 항소를 한 겁니다. 현재로 보면 당시 리플의 프로그래밍 판매, 비공식 내부 직원 리플 분배는 불법이지만 2020년 코인에 대한 전체적인 이해도가 낮았고 리플사에서도 이게 문제될지 모르고 시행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결국에 가장 핵심이었던 리플이 증권 아니라는 부분은 해소되었고 SEC가 남은 두 부분에 대해서도 항소한 것은 너무 억지라는 분석입니다. 1심에서 충분히 합의도 가능한 부분인데 코인 투심이나 정치적인 요인 고려를 해서 고의적인 항소를 했다는 게 다시 한번 더 확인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요. SEC 항소 문건 제출에도 리플 가격은 큰 변동 없었습니다. 차트로 보면 삼각 패턴 이후 하락하고 다시 못 올라가고 있는 형국인데 리플 자체의 호재가 아니더라도 미국 대선이나 50bp 금리나 20일 안에는 다 나올 수가 있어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차트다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 움직임이 심상치 않고요. 비트코인도 보면 전고점 다시 한 번 더 갱신한 거에 이어서 선물 볼륨 역시 역대 최고치를 갱신을 했습니다. 2021년처럼 코인 단타 투자 성행할 때는 선물 볼륨 올라가면 더 떨어질 수 있는 하락 리스크가 크다. 선물 볼륨 올랐을 때 팔아야 된다는 의견이 팽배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같은 장에서는 개인보다 기관들 리스크 관리 위한 선물 볼륨이 높기 때문에 결국 하락보다는 더욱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현물 매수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물 일부 매수하고 반대로 선물 숏포지션 가져가면서 현물 하락에 대한 리스크를 방어하는 정석적인 금융투자 방법입니다. 거기에 24시간 롱숏 포지션 보면 비트코인 68,000달러까지 상승했지만 5월, 6월, 7월하고는 완전히 분위기 다르게 상승했는데도 오히려 하락 관점 보는 숏 포지션 비중이 71밀리언으로 롱 포지션보다 많다는 점 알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이 3월 73,000달러 피크 찍은 이후 9월까지 계속해서 올랐다 내렸다 반복하니까 이번에도 하락 올 것이라는 관점인데, 3월하고 7월 트럼프 나오고 비트코인 신고점 찍었을 때만 해도 10만 달러 직행이다, ETF로 절대 비트코인 떨어지지 않는다, 더 사야 된다, 이런 롱 포지션 관점이 90% 절대적이었습니다. 대신 최근처럼 숏 비중이 상승하게 되면 오히려 선물시장 상승하려는 움직임이 좀 더 가벼워지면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난다 보시면 되고요. 2022년 FTX 파산 이후 비트코인 2년간 장기 횡보했을 때도 작년에 비트코인 상승 올 때 이러다 또 떨어지겠지 이런 관점 많고 숏 포지션 청산되면서 폭발적인 상승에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주식 삼성전자 보면 피보나치 236 구간에서 제대로 된 반등 못하고 횡보 중입니다. 계속해서 개미들 털고 있는 형국인데 금투세뿐만 아니라 정부의 파격적인 대책 없이 한국 반도체 일본 도시바처럼 몰락올 수 있다. 중국 정부 지원업은 중국 반도체 무서운 추격, 한국 디램 기술이 중국과 3년 4년밖에 차이 안 난다고 하고요. 거기에 글로벌에서 주도하고 있는 AI 인공지능 비메모리 분야에서 삼성전자 점유율이 세계 3%밖에 되지 않는데 악재가 몰려있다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국 정부에서도 빠르게 삼성전자 반도체 시장 구해줄 방법을 모색을 해야 되는데, 시장 자금이 더 이상 부동산보다는 주식이나 삼성전자 지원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한국 부동산 아무리 고공행진 몇 년 더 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해외에서 달러를 제대로 못 가져오고 일본에 잃어버린 30년처럼 부동산 가격 삼성전자 주가처럼 폭락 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삼성이 만약 미국 기업이었다면 이미 직원들 2만 명, 3만 명 해고 조치하고 새로운 혁신에 주가 방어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한국 정서상 삼성이 2만 명, 3만 명 해고하게 되면 하청업체까지 전체적으로 10만 명 이상 97년 IMF급 위기가 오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특단의 대책을 못 내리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의 문제이고 주가가 이대로 회복 못하면 삼성도 결국 결단의 칼을 들어야 된다 생각이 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